일행이 그 사탄 건담 잡으러 나갔잖아요. 전사 건탱크랑 전사 건캐논이랑 승려 건탱크를 데리고 나갔잖아. 라크로는 어떻게 돼 있을까? 텅 비었네?
아, 비었지.
비었네?
어.
지크주연 죽였으니까 만만세 해야 되는데 어느 날 거인이 나타나요. 어느 정도 크기의 거인이냐면 사람이 요만하면 아까 사탄 건담이 이만했죠?
그것도 음.
이만한 거인이 <laughs> 나타나요.
<laughs> 진결 거인인데?
진짜.
진짜 진격의 거인이다.
<laughs> 어, 진결 거인인데?
와, 장난 아니다.
야, 진결 거인인데?
얘가 어떻게 생겼냐? 사이코 건담입니다.
음, 빅장,
아.
자, 무슨 말이냐?
빅장.
자, RX78 끝나고 제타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아.
<laughs> 자, 사이코 건담이 진짜 커요.
어.
아, 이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말로만 하면 좀 재미가 절하니까 사이코 건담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코 건담이
와, 사이코건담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아, 여기 템이 이게 있네.
자, 여기 잠깐 보시면 내가 잘 그리지 않았어?
아,
승려 건탱크?
야, 진짜 대박이지.
오, 진짜 리얼하다.
<laughs> 잘 그리지 않아? 자, 기사, 승려, 예, 전사 요렇게 한 팀 짜서 갔어요.
아, 아,
아, 이게 보이나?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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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있었는데 있었고, 이 세일러 마스 기사 세일러 있고, 이제
어, 예, 예.
없어 보인다.
넘어가서 지크표 요거
사이코, 사이코.
오,
아, 사이코
거인
야.
건담.
사이코 고렘. 이거 좀만 가까이 한번 해보실래요?
아,
요것만. 그 위에 나이트 샤워도 보여주셔도 됩니다.
네, 보이시나요?
앞으로 좀 가져갈게요. 그런 애가 나와요. 사이코 건담. 거대 보이죠? 고렘 이러고 나타납니다. 주세요. 네. 좀 왔다 갔다 하니까 표지를 넘겨야겠다. 그 뒤에 가면 이게 애니메이션 설정에서 크기 비교해 놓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아무래도 크기가 크다 보니까 머리가 반이죠.
아, 여긴 없다. 네. 어쨌든 SD는 머리가 크죠.
음.
골렘입니다. 사이코 고렘입니다. 이름은 사이코 건담 아니고요.
<laughs> 고래.
사이코 골렘.
예.
고렘. 일본어로 하면 아니 나중에 적죠.
예.
아니 지금 길어지니까.
음.
<clears throat> 이제 사이코 골렘과 머드 골렘이 있는데 머드 골렘 나중에 나옵니다. 자, 사이코 골렘이 나와서 라크로와 왕궁을 때려 부수고 있는 거예요.
아, 뜬금없이 또 나타나서? 어.
얘네가 없는 사이에.
오.
뒤통수 제대로 맞았나봐.
그래가지고 그때 짐 가족은 도망을 갑니다.
아,
피난을 가요. 짐 가족이.
음.
피난을 가는데 부수던 도중에 짐 가족의 막내 짐 헨슨 주니어가 있습니다.
<laughs>
뭐야.
얘 중요해요.
시멘슨 주니어.
짐
잘 만들었.
아,
헨슨 주니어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아이가 나중에
어, 여기서,
중요한 캐릭터가 돼요.
어. 여러분 메모 메모 메모.
이 아이가 아까 짐 헨슨
짐 헨슨 주니어.
주니어가 무너지는 성벽에 깔리려는 걸 이상하게 이 사이코 골렘이 막아줘.
오.
이상하게. 분명 부수고 있는 앤데 얘가 나쁜 놈인데 다른 몬스터들이랑 같이 부수고 있는데, 그래서 얘가 물음표를 남기고 피난을 갑니다.
어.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지?
물음표?
저 골렘이 나쁜 놈인가 착한 놈인가?
어.
이러고 따라갑니다. 아, 얘는 그냥 다 짐이에요. 짐2, 짐3 아닙니다.
음.
그냥 짐입니다.
음.
아빠도 짐, 엄마도 짐, 얘도 짐, 애완동물은 볼.
<laughs> 볼.
아, 이거 여기도 사진 있는다.
어, 볼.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어, 볼.
사진을 부탁해 올리든가 어떻게든 보여드릴게요. 자, 그런 상황에서 용자 일행이 돌아옵니다. 용자 일행 돌아왔네. 나는 돌아오면 막 환영식 해줄 줄 알았지. 마왕을 때려잡았네. 박수 쳐줄 줄 알았지. 왕궁이 박살났네.
남은 게 없어.
<laughs> 왕궁이 박살났네.
초토화됐어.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 왕을 찾아가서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전설의 거인이 있는데, 전설 속에 거인 전설이 있대.
또, 또 전설이야.
이 나라에 또. 이게 아무도 조종할 수 없는 거인인데 어떤 마법사가 만들어냈는데
어.
와,
거인이 모든 걸 막 파괴하고 있다가 용자가 나타나. 이것도 또 용자야. 용자가 나타나서 거인을 해치우고 사막에 봉인을 했다
스토리가 진짜
오.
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얘가
또 레벨 혼자 알고 있는 거야?
예. <laughs> 아니, 랩이라고 역시 승려 건탱크하고 둘이서만 알아요. 근데 이게 부활을 한 것 같다.
진실 몇 가지냐고.
전설 되게 많아요.
<laughs> 전설이 몇.
전설 많아.
어.
레전드 여기 그래서 레전드 비빈 거예요, 여러분. <laughs> 레전드 엄청 많아요. 편마다 전설이 있어, 사실. 저 얘기 듣고 보니까 사실이다. 편마다 전설이 있어요. <laughs> 국민한테 잘 안 알려주죠.
어.
그래서 이 사이코 골렘을 누가 깨웠는지 알아서 잠재워라 라고 다시 명령을 내려.
음.
용자는 돌아오자마자 또 나가.
또 나가.
근데 그냥 가게 하면 좀 그렇잖아. 멤버 하나 추가해줘야지.
어.
여러분 아까 누가 부르셨는데 무투가 네모가 추가됩니다.
아.
무투가예요, 무투가.
무투가?
무술 씁니다. 중국식 머리하고 있고 황비홍 같은 스타일의 네모가 나옵니다. 네모.
어.
네모?
여러분 네모가 이렇게 주력 캐릭터인 작품 많지 않아요.
아.
네모가 파티가 됩니다. 아, 네모. 그래서 이제 파티가 몇 명?
오.
네 명.
네 명.
4명. 아, 좋아요.
네 명.
파티가 4명 됐어요. 4명. 4명 됐어요.
네.
4명 돼서 가는데 이제 어디에 있냐? 사막에 봉인돼 있다.
보상도 안 준대.
보상도 안 없어. 맞아, 보상도 없어. 그렇죠. 훗날 권성 네모가 되는 좀 대단한 분입니다. 어쨌든 무투가 네모가 추가돼서 4명이서 사막으로 갑니다. 사막.
사막으로.
근데 이제 배경이 사막인 거야. 사막에 갔더니 그 사막에 가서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사막으로 가서 뭘 하냐면 전설의 거인이 누군지 알고 싶어서 점술가들을 찾아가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점술가를 찾아가는데 처음에 사기꾼들 2명 지나가고 마지막에 진짜 점술가를 만나는데 얘가 예언을 해.
음,
아, 어쩌고저쩌고 뭐라 예언해요. 어쨌든 세상이 무너진다.
음.
고인을 잠재우지 않으면.
아, 거인을.
그런 얘기를 하고 수정구를 보고 예언을 막 하는데 갑자기 황금색 갑옷을 입은 누군가가 나와서 수정구를 훔쳐갖고 도망가네.
예. 그 와중에도?
그 와중에 백식처럼 생긴 갑옷을 입은 누군가가, 아니 누군지 모르겠네. 그래도 백식 끼고 황금색이야. 누군지는 난 모르겠어. 근데 걔가 수수께끼의 기사가 <laughs> 수수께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니 솔직히 샤건 크와트로건 뭐, 예, 황금의 기사가 수정구를 훔치고 사막으로 또 도망을 가요. 더 깊은 사막으로.
추격을 해. 어, 추격을 해야지.
그래서 얘네들이 추격을 하지. 저거 잡아라.
음,
잡는데 나이트 가즈 L과 가즈 R이 길을 막고, 뭐 이제 그 메사라, 주술사 메사라가 나와서 또 공격을 하고, 그래서 어쨌든 막 싸워요.
음. 진짜 몇 살아.
막 싸워갖고 하는데 전설의 거인이 있는 걸 발견, 전설의 깨 있는 걸 확인을 한 거지, 이 싸우면서.
음,
아, 그렇구나 했는데 그때 한 아이가 안 되겠다, 고렘을 죽여야만 이게 해결이 될 거다. 지온족이 고렘을 조종하고 있는 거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죽여야겠다 하는데, 요때 이제 그 고렘을 죽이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제 요정을 찾아갑니다.
요정, 요정, 요정.
엘프죠? 엘프죠.
야, 요정도 있어?
그래서 요정 짐 스나이퍼 커스텀이 나옵니다. <laughs> 짐 이름 되게 길어. 짐 스나이퍼 커스텀, 이게 이름이야.
짐 스나이퍼.
야, 오,
엘프입니다, 참고로. 그리고 아까 그렇게 찾으시던 궁수입니다.
궁수, 궁수, 궁수.
궁수. 궁수. 아, 예. <laughs> 궁수 전혀 요정 같지 않아. 애니메이션에선 이렇게 한 마리 나옵니다. 私の名前は 짐 스나이퍼 커스텀. 정말 긴 이름을 한 번에 훅 얘기하면서 등장을 합니다. 예, 짐스나 엘프 나옵니다.
야, 짐 순하니까.
야, 스나이퍼니까 궁수지.
어,
여러분, 짐 스나이퍼 커스텀, 이게 90년대에 MSV로만 존재하는 애가 주력 캐릭터로 나온다고.
레골라스.
이게 SD라고.
아, 이거 주력 캐릭터.
무기가 뭐예요?
석궁이야.
아, 석궁.
응, 석궁.
음.
줄 타고 확 날리면서 평평평 쏩니다. 잘 싸워요. 페이트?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동료가 하나 더 늘었죠. 근데 거기서 또 누가 나오냐면 요 요정 말고, 요정도 종류가 있나봐.
아, 요정도.
요런 요정 말고 이름은 따로 다른 요정이 있는데 요정 키카가 나옵니다. 키카.
음.
키카 누군지 기억하세요?
키카.
아니, 저는 모르겠는데.
키카, 레츠, RX78. 그 기동전사 건담에서 화이트 베이스에 타고 있던 아이들 셋이 있어요.
아, 네.
남자애 둘에 여자애 하나. 그 중에 제일 어린 여자애입니다. 걔 이름이 키카예요.
아.
콩카로 할까요? 요정 콩카를 만납니다.
<laughs> 콩카. 아, 콩카.
예, 예, 노란 머리. 예, 키카, 노란 머리.
어, 콩카, 콩카.
계좌다 계좌다.
콩카야, 방송 나왔다.
아까 들어가셨는데.
<laughs> 콩카야.
예. 예. 요정 콩카를 만납니다. 아, 키카예요. 예, 아까의 위를 지나간 사명. 맞습니다. 그 키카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거인을 죽이지 마세요. 우리 고렘 죽이지 마세요라고 얘네를 막아섭니다.
음. 음.
왜 그러냐? 해보니까 사실은 고렘은 마음이 착한 애인데 조종을 당할 뿐이다. 그러니까 우리 고렘 죽이지 말아달라 라고 얘기를 해요.
음.
참고로 키카는 작아요. 요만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한 요만합니다.
저 잠깐만. 그 카메라 상태 좀 체크 좀 할게요. 하고 계세요?
네. 아우, 나 다리가 아파서. 아우.
그러니까 2화하고 우리 잠깐 쉬자.
네, 2화하고 잠깐 쉴게요. 근데 스페도란 언제 나오는 거야? <laughs> 아, 나도 모르겠나.
새벽 중에 나올 거예요. 새벽 시간에.
제 목표는 12시 전까지 스페도라를 나오게 하는 겁니다.
지금 11시 다 됐어요.
너 어떻게 하려?
아니야, 할 수 있어.
너 갈 수 있겠어?
네?
너 여기 있을 거야?
아, 진짜 사스케 아니면
일단 지금
11시에요.
네.
주말에 구해갖고 지금 시간에 거의 힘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너 밤새.
집이 암사동이시라는데?
암사동이 어디요?
저기 강동구. 저기 올림픽 공원 있는데.
지금 지하철 거기 하기 힘든데.
아,
너무 재밌어서 나도 지금 가야 된다는 생각을 까먹고 있어.
아니,
아, 너무 좀, 아, 진짜.
저도 사실은 줄여서 배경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많이 줄인 거랍니다, 정말.
아,
잠깐만 쉬라고. 잠깐만.
아우.
잠깐만 쉬자.
지금 시청자들이랑 같이 너무 재밌게 듣고 있는 바람에.
아, 엉덩이 아파갖고. 아, 엉덩이 아파. 나 진짜 농담이 아니고 우리 진짜 지금 엉덩이 아파갖고 죽을 것 같아요.
저희 죄송해서 의자선 좀 내려올게요. 이거 너무 힘들다.
아, 진짜 아파요.
아, 너무 아프다. 오래 앉을 애는 아니다. 아우.
아, 진짜 아파.
아, 예, 김형님 안녕하세요. 이모님 안녕하세요.
이 책상이 애들 키우는데 꼭 필요해요.
아, 그럼요.
애들 놀 때 이 책상을 딱 주고 하면 애들이
아, 저, 아, 진짜 더워서.
아, 드세요.
1시간 이상 앉아서 못 놀 거거든.
아, 진짜 아파.
딱 괜찮은 것 같아.
자, 어쨌든 이 편을 너무 길게 얘기할 필요는 없으니까 후딱 끝내죠.
어.
그래서 어쨌든 근데 키카를 설득을 합니다. 저 거인을 잠들게 해줘야 거인도 편한 거 아니냐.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 이런 거인을 해치우려면 뭐가 필요하죠? 전설의 아이템도 필요합니다. 전설의 아이템.
<laughs> 또 전설.
자, 참고로 지금 나이트 건담 갖고 있는 무기 뭐 있죠? 안개의 갑옷하고 힘의 방패밖에 없죠. 전자스피어. 요렇게. 아까 칼 뺏겼어요. 전설의 아이템. 빛의 활과 빛의 화살이 있습니다.
오, 무기가 있네.
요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프라모 건담 한정판에 나왔던 그 맥기되어 있는 프라모 건담 한정판에 들어있던 그 활과 화살이 바로 이 빛의 활, 빛의 화살이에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한정판에는 전설의 거인편 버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실제로?
그러니까 전설의 거인편의 프라모 나이트다. 사실 그러면 불꽃의 검을 뺐어야 되는데 넣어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키카가 이걸 주는데 또 문제가 이거는 선택받은 사람만 쏠 수 있대.
아, 선택받은 거로.
아무나 못 쏴.
아무나?
응, 아무나 못 쏴. 근데 우리는 누가 있죠? 선택받은 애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건담. 간다무. 예, 선택받은 애가 있어요. 얘 쏩니다. 그래서 얘가 쏴서 거인이 죽어요.
갖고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아, 지금요?
아, 지금 아니고 소지는 하고 계시냐.
안 갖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한정판 안 샀어요? 짐승아, 그렇지!
그렇게.
짐승아가 석궁인데, 걔는 못 쏴요. 선택된 사람이 아니라서.
오. 딜런데 쏴?
응?
<laughs> 딜런데?
질러. 아니, 원래 그 득회의 용자는 만능이에요.
야, 딜. 아, 만능이야?
모든 무기를 쓸 수 있어요.
아.
용자는. 용자는 다 돼요.
용자만의 혜택.
용자니까.
어.
그래서 이걸 쏴서 거인을 잡고 이 문제를 해결을 합니다.
예.
요게 2편이에요. 2편은 그러니까 큰 뭐 이게 아니라 뭘 보여주냐.
아. 예.
아직 지온족이 남아서 활동을 하고 있다. 마왕 사탄을 때려잡았는데도 이렇게.
아, 그거지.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따지면 분명히 여왕을 잡았어.
응. 응.
근데 저그는 돌아다니는 거지.
저그들이 돌아다녀. 그것도 이상한 저그들이 날아다녀.
어. <laughs> 어.
오이씨, 이러면 되나? 이러고 있는 상황이 2편입니다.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그리고 이제 남은 두 편은 이제 3편 알가스 기사단, 그 다음에 4편 빛의 기사, 이렇게 두 편 남았습니다.
이렇게 남아있고요. 조금 있다가 쉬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5분만 쉴게요. <laughs> 여러분도 들으시느라 굉장히 힘드시죠?
녹화 잠깐 꺼주세요.